미국의 도시광장과 대학 캠퍼스, 그리고 한인 커뮤니티 축제 현장이 케이팝의 비트로 진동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음악을 듣고 소비하는 단계를 넘어 몸으로 익히고 무대로 드러내는 참여형 문화로 확산되면서 케이팝은 미국 사회 곳곳에서 새로운 공공문화의 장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뉴욕 브루클린에서는 매달 청년들이 모여 랜덤 플레이 댄스에 참여합니다. 곡이 랜덤으로 흘러나오면 수십 명이 동시에 무대 앞으로 달려나가 아이돌들의 안무를 완벽하게 재현합니다. 이 장면은 단순한 춤 경연이 아니라 한국 음악을 매개로 다양한 배경을 가진 이들이 공동체성을 확인하는 새로운 의식처럼 보입니다. 워싱턴 디씨에서 열린 한 알피디 행사에 참가한 대학생 주리는 환한 미소로 소감을 전했습니다. 그는 방탄소년단의 쩔어가 재생되자 군무라인에 정확히 합류했고 현장 관객들의 함성을 받았습니다. 랜덤 플레이 댄스는 특정 무대가 아니라 누구든 참여할 수 있는 열린 무대라는 점에서 미국 젊은 층의 놀이문화와 맞닿아 있습니다. 참가자들은 한국어 가사를 모두 알지 못해도 음악과 안무를 통해 하나가 됩니다. 엘에이에서 열린 케이콘에서는 오백 명이 동시에 광장에 뛰어들어 춤을 추며 이게 진짜 케이팝의 힘이라는 찬사를 자아냈습니다. 서부의 로스앤젤레스 케이콘 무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공식 공연장 바깥에 열린 광장에서는 수백 명이 동시에 랜덤 플레이 댄스를 즐기며 전 세계 팬들이 함께 땀을 흘립니다. 참가자들은 국적과 언어가 다르지만 음악과 동작을 통해 거대한 비언어적 대화를 나눕니다. 미국 남부의 애틀랜타에서는 Taste of Korea라는 지역 축제에서 케이팝 댄스 경연대회가 공식 프로그램으로 포함됐습니다. 미국 남부 지역은 최근 힙합과 라틴 음악이 강세였는데 케이팝 댄스팀들이 지역 대회에서 상을 휩쓸면서 주류 무대에서도 인정을 받는 분위기입니다. 현지 언론 아틀란타 저널 컨스티튜션은 한국 대중문화가 한인 커뮤니티를 넘어 남부 청소년들의 소속감을 형성하는 장이 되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참가자 중 절반 이상이 비한인 청소년이었다는 사실입니다. 한인사회가 주최한 문화행사가 이제는 미국 주류 청소년들의 놀이터로 자리 잡았다는 것은 한국 문화의 확산이 단순한 민족축제 차원을 넘어섰음을 방증합니다. 시카고의 고등학생 사라는 케이팝 덕분에 한국어를 배우고 있다. 언젠가는 한국을 직접 방문해 연습생 시스템도 체험해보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뉴욕의 대학생 마이크는 랜덤 플레이 댄스에서 가장 많은 친구를 사귀었다며 우리의 배경은 다 다르지만 케이팝이 우리를 연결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휴스턴에 거주하는 직장인 엘레나 씨는 아이돌 댄스를 추면서 운동도 되고 스트레스도 풀려요. 케이팝은 이제 제 삶의 일부예요 라고 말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최근 미국 각지에서 열린 케이팝 관광 로드쇼가 현지인들의 뜨거운 호응 속에 성황리에 진행되고 있습니다. 단순한 관광 홍보 행사를 넘어 한국 문화가 현지인들의 일상과 감정에 스며드는 과정을 직접 보여주는 장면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번 로드쇼는 한국의 소프트 파워가 얼마나 강력하게 작동하는지를 단적으로 증명하는 현장이었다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뉴욕 타임스퀘어에서 열린 Dance to Korea 무대에는 전국에서 선발된 케이팝 댄스팀들이 참여해 현장을 달궜습니다. 한 미국인 참가자는 딸이 블랙핑크를 좋아하는데 오늘 내가 한복을 입은 모습을 보면 부러워할 것이다. 내년 봄에는 꼭 한국을 방문하고 싶다는 소감을 밝혔습니다. 단순한 팬심을 넘어 한국을 실제로 방문하고 싶다는 구체적 계획으로 이어졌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이는 케이팝과 한복, 음식, 예술이 유기적으로 연결되며 관광 수요를 창출하는 전형적인 사례입니다. 버지니아 타이슨스 코너 센터에서 열린 로드쇼에는 무려 사만 명의 관람객이 몰렸습니다. 케데헌 떼춤과 랜덤 플레이 댄스는 현장의 열기를 극대화했으며 현지인들은 K-food 시식과 한복 포토존, K-뷰티 체험을 통해 한국 문화를 온몸으로 체험했습니다. 참가자들은 한국이 단순히 가보고 싶은 나라를 넘어 일상 속에서 즐기고 싶은 문화의 원천으로 자리매김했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애틀랜타에서 열린 남동부 최초의 로드쇼는 더욱 상징적입니다. K-food, K-뷰티, 의료 관광까지 종합적으로 선보이며 현지 여행업계와의 네트워킹을 강화했습니다. 한국관광공사 관계자는 이번 로드쇼를 계기로 현지 여행업계와의 협력을 확대해 방한 관광객 유치를 가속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한국의 문화 수출이 단순히 공연이나 체험에 머물지 않고 산업과 경제로 연결되는 구체적 파급 효과를 가져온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이번 로드쇼의 가장 큰 성과는 현지인의 감정과 한국 방문 의향이 직접적으로 연결되었다는 점입니다. 케이팝 무대에서 시작된 설렘은 곧 한국 여행을 꿈꾸는 실질적 행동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과정은 한국을 단순한 문화 소비 대상이 아니라 찾아가야 할 목적지, 체험해야 할 문화적 중심지로 인식하게 만듭니다. 또한 미국 주요 도시에서 로드쇼가 이어지며 한국은 문화와 관광을 동시에 수출하는 국가라는 새로운 이미지를 확립했습니다. 과거 일본이 애니메이션과 음식으로 문화 외교를 주도했다면 이제는 한국이 케이팝, K-food, K-뷰티, 의료 관광까지 종합적으로 아우르며 그 자리를 대신하고 있습니다. 이 같은 케이팝 행사들은 단순히 팬덤의 놀이를 넘어 지역 경제와 커뮤니티 결속에도 기여하고 있습니다. 행사장 주변 상권이 활기를 띠고 지역 정치인들까지 개막식에 참여하는 사례가 늘고 있습니다. 로스앤젤레스 시의회는 최근 케이팝 문화행사 주최단체에 감사패를 수여하며 다양성을 존중하는 도시 문화의 상징이라고 평가했습니다. 한인사회 역시 긍정적인 효과를 체감하고 있습니다. 뉴저지 한인회 관계자는 케이팝 덕분에 지역사회 내 한국에 대한 이미지가 달라졌다. 과거에는 Korean 비비큐 정도였는데 이제는 케이팝, K-드라마, K-food가 종합적으로 알려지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케이팝과 한류 콘텐츠는 이천이십사에서 이천이십오 년 한국 관광 회복을 견인하는 핵심 동력입니다. 팬 기반 관광객 수는 이천이십 년 육만 삼천 명에서 이천이십삼 년 백칠십육만 오천 명으로 서른 배 급증하며 콘서트와 촬영지 체험 등 경험형 활동에 집중됩니다. 한류 관광으로 인한 직접 수익은 이천이십삼 년 약 이십사억 달러, 음식 쇼핑 뷰티를 포함한 총 소비는 약 팔십구억 달러에 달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방한 외국인 관광객은 천육백삼십육만 명으로 전년 대비 사십팔 점 사 퍼센트 증가했고 이천이십오 년에는 약 이천구만 명으로 사상 최대를 기록할 전망입니다. 삼십 세 이하 젊은 층 방문객 비율이 삼십오 점 육 퍼센트로 확대되며 한국 문화체험에 대한 관심과 소비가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또 케이팝 관광 로드쇼는 단순한 이벤트가 아니라 한국의 문화적 위상이 세계 속에서 어떻게 확대되고 있는지 보여주는 살아있는 증거입니다. 현장에서 쏟아진 환호, 참가자들의 인터뷰, 그리고 관광 수요로 이어지는 구체적 결과는 모두 한국이 세계인이 주목하는 문화 강국으로 자리매김했음을 입증합니다. 앞으로도 이러한 흐름은 더욱 가속화될 것이며 한국은 문화와 관광을 결합한 이십일 세기형 소프트파워의 선도 국가로 굳건히 자리 잡게 될 것입니다. 전문가들은 이러한 흐름이 단기적 유행이 아니라 참여형 한류라는 새로운 단계로 자리 잡고 있다고 평가합니다. 뉴욕대 아시아문화연구소 케빈 리 교수는 댄스 경연대회와 알피디는 이미 팬덤 활동을 넘어 공공문화 행사에 스며들고 있다며 앞으로 지역 교육 프로그램이나 다문화 교류 사업과도 연결될 가능성이 크다고 분석했습니다. 미국 전역에서 펼쳐지는 케이팝 댄스 대회와 랜덤 플레이 댄스는 더 이상 소수 팬덤의 놀이가 아닙니다. 그것은 세대를 초월한 다문화 교류의 장이며 한류의 새로운 지평을 여는 실험이자 현실입니다. 한국에서 탄생한 음악과 춤이 이제는 미국인들의 일상 속에 스며들며 공동체적 경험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최근 베니스 국제영화제에서 호평을 받고 영미 비평가들로부터 만점을 받은 영화의 제목이 딱 맞는 상황입니다. 어쩔 수가 없다. 이상 시온티비였습니다.
우리가 빛이다, 세상을 비춘다. 한 마음으로 외쳐 진실을 향해. Sion TV 함께라면 내일은 더 밝아질 테니. 멀리서 들려오는 희망의 그 소리, 진실을 품은 그대여, sion과 함께 가자. 우리가 빛이다, 세계를 비춘다. 하늘 높이 외쳐 진심을 담아. Sion TV, 우리 이름 영원히 새겨질 이야기.